네, 여러분 오늘 한동훈 장관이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 이게 재밌어요. 일단은 어저께 이제 최강욱 의원이 질의응답에서 저희 좆까지는 하고 그 다음에는 뭐 너무 좋아 좋잖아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진 않았을 거 아니야. <laughs> 그런 이 해프닝도 있었고 막 그런데 이게 또 차기 대권 주자에서 13%로 1위가 나왔어요. 13%로 1위가 나왔는데 2대1, 2대1이었고 여론조사 업체가 리서치뷰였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13%로 1위인데 보수층만 따로 이렇게 분류해서 보면 한 장관이 23%, 오세훈 서울시장 17%, 홍준표 대구시장 14%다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뭐 되게 박빙인 거야. 좋잖아. 대선 후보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 이렇게 셋이나 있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뭐 지금 이렇게 한동훈 장관이 치고 올라오는데 이 한동훈 장관이 치고 올라오는 거에서 여러분 너무나 간단한 거예요. 제가 맨날 하는 거 있죠, 여러분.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지지율이 오르고 싶으면 민주당하고 싸워라. 민주당하고 싸우고 페미랑 싸우고 뭐 민주노총하고 싸워라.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 중에서 이제 민주당하고 싸우는 것도 싸우는 건데 진짜 다 차기 대선에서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싶은 그런 야망가가 있다면 민주노총하고 싸워봐라. 민주노총한테 싸우면서 아주 그냥 뼈가 으스러지도록 공격을 당할 텐데 그거를 딛고 당차게 막 걔네들이 복도에서 막 난리칠 때 뭐야 막 이렇게 하면서 민주노총에 맞선 사람 대선 후보로 훅 올라올 것이다. 제가 이 얘기를 하죠. 윤석열 대통령이 뜬 거, 한동훈 장관이 뜨는 거, 뭐 이 기타 등등 이 모든 게 다 좌파랑 싸워서다. 언니선과 전선이 쳐서 계속 싸우면 그 싸우고 또 여러분 지는 건 싫잖아. 싸우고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사람이 대선 주자가 되는 거다. 이게 복잡하진 않죠. 너무 단순한 건데 쫄보들이 못해. 나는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그치. 아니 여러분 민주노총이 타이슨으로 보이는데 개길 수 없는 거 아니야. 그죠? 민주노총이 타이슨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떠나. 아니 보수정당에서 떠나시고 이게 지지를 치시란 말이야. 저는 정치를 못할 것 같아요. 왜요? 저는 링에 올라가서 민주노총을 상대할 마음 수 없어요. 그럼 뭐 상대하는데? 만만한 내분이나 해야죠. 무슨 올라가서 어이구 윤미향 같은 상대하고 뭐 이걸 해요. 이런 사람들은 보수 정치에서 빨리 떠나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고, 한동훈 장관이 지금 지지율이 계속 오르는 건 연전연승이죠. 연전연승이에요. 어저께 최강욱 부들부들 하는 거 보면서 우리가 여러분 한동훈 쟤 왜 저래? 최강욱한테 당해? 이런 게 아니라 카타르시스를 느꼈잖아. 응?
카타르시스를 느꼈잖아요. 카타르시스를. 응? 아, 그런 거죠, 여러분. 이게 이런 겁니다. 저도요. 저도 이제는 좀 많이 좀 참았는데 <laughs> 이제 우파에서 이제 개소리 하는 사람들 있으면 이제 적당히 좀 밟아주려고. 아무튼 무슨 얘기야? 이건 옆으로 샌 얘기고. 그렇습니다. 이게 책, 한동훈 장관한테 시비를 거는 게 어저께 최강욱에 이어서 또 오늘 김용민이 시비를 걸기 시작했어요. 김용민이 이렇게 시비를 하면서 걸면서 한동훈 탄핵해야 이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민주당의 여러분 그거요. 정부, 그러니까 그 얘기 들으셨어요? 한동훈 유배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한동훈 유배법? 그게 뭐냐면 법무부를 지금 과천에 있죠. 법무부를 세종으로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 한동훈 너 자꾸 서울에 있으면서 기자들 상대하고 그러면서 중앙정치에 이거 너 안 되겠다, 너 세종으로 가라. <laughs> 법무부를 세종으로 옮긴다. <laughs> 그래서 일명 한동훈 유배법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탄핵, 한동훈 탄핵해야 된다 이러고 이제 김용민은 탄핵을 해야 된다. 그래서 탄핵해. 니네가 쪽수가 있으니까 탄핵해. 그럼 씹으면 되고. 그래서 니네가 탄핵을 하면 한동훈이 죽겠냐 뜨겠냐. 아니 저는 있잖아요. 이 김용민 의원이나 이런 사람, 아 이거 오늘 이거 팬클럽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꽃 왕창 보내고 이런데 이게 취임 100일이라고 이랬다는 거예요. 한동훈 장관 취임 100일이라고 이제 난리도 아닌데 이렇게 팬들도 이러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저는 그런 거예요. 민주당이 니네가 한동훈을 잡아먹겠다고 해서 이겨야지. 맨날 니네가 먼저 공격했다가 카운터 쳐맞으면서 아주 끝까지 한다. 니네 그 추미애가 윤석열 대통령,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뜨는데 1등 공신은 추미애 아니야. 추미애가 박박 긁어대고, 그리고 또 박범계 1개 장관 뭐 이런 거, 추미애 박범계 1개 장관들, 1개 장관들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을 다 이렇게 한동훈 쭉쭉 띄워준 거 아니야. 한동훈하고 윤석열을. 근데 얘들은 그냥 니네가 가만히 있으면 한동훈 장관인데 뭐 하면서 언론의 주목을 받을 일이 그렇게 뭐가 많겠냐. 그냥 와가지고 그냥 국회에서도 야 이거 한동훈하고 오늘 이 남국이랑 어떻게 되냐, 최강욱이랑 붙네, 막 법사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너희가 심심하게 해봐. 장관님 요새 잘 지내세요? 코로나는 안 걸리셨죠? 네. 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뭐 밋밋한 질문과 밋밋한 답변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하면 에이 이거 소문난 장치에 먹을 게 없네. 그러면서 카메라들도 다 빠지고 기자들도 다 빠질 거 아니야. 응? 한동훈 장관이 그 이슈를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거든. 한동훈 장관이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니들이 질문을 하는 거야. 한동훈 장관이 답변을 하는 건데 니네가 판을 깔아주면서 왜 한동훈이 너무 떠?
어떡하지? 어떡하긴 어떡해. 니네가 가만히 있으면 돼, 이 등신들아. <laughs> 그거 뭐야. 자기네들이 이렇게 뜨는 걸 도와준다라는 거를 인식을 못해. 추미애 도와줬지, 박범계 도와줬지, 이제 최강욱 도와주지, 김용민 도와주지, 김남국 도와주지. 아유, 한동훈 장관은 든든해 죽었어. <laughs> 응? 아유, 민주당 든든해요. 이거 어떻게 돼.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또 이제 한 명이 또 도와준 사람이 여러분, 근데 잊혀진 사람이 이제 잊어주면 안 되지. 잊어주면 안 되는 사람 한 명 있어요. 황희석. 황희석 있잖아요. 황희석 전 열린민주당 최고위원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노무현 재단 계좌 열어봤다. 명예훼손 혐의로 황희석이 송치됐다. <laughs> 저 여러분 노무현 재단 계좌 열어봤다. 쟤네들이 저렇게 하는 거, 한동훈이 열어봤다. 저거 어떻게 된 건지 아세요? 저거 있잖아요. 저거는 있잖아요. 쟤네들이 저렇게 판단 내리는 거에 그게 되게 골 때리는 게 나도 역할이 되게 커. <laughs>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그 한동훈 장관 녹취록 이런 거 막 공개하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쟤네들이 유재일 저 새끼하고 한동훈하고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 상황인데 제가 야 니네 노무현 재단 계좌 니네 문제 있다 막 이렇게 막 내가 얘기를 했지. 내가 얘기를 하고 근데 그게 이제 내부 고발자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윤건영의 차명 계좌를 관리하던 내부 고발자가 그 통장을 가지고 와서 송금 내역 그걸 쭉 가지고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하기 전에 니네 노무현 재단 계좌 문제 있지 않아? 막 내가 방송에서 지나니까 저것들이 저 새끼 저거 뭔 개소리지? 막 이런 거 했는데 그게 그 내부 고발자하고 이렇게 전혁수 기자하고 이렇게 돼서 그게 이제 방송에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에서 쟤들이 몰랐지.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들이박아주고 말이야. 저 검찰에서 어떤 빨대가 등신 같은 얘기를 했는지 검찰이 노무현 재단 계좌 열어봤다고 그런 뻘소리를 해서 쟤들이 삽질을 오지게 한 거. 그거 있어서 내가 바람잡이 한 건 정말 컸거든. <laughs> 바보 같은 놈들아. 그거를 그렇게 불법적으로 취득한 그 정보였겠냐? 그래서 쟤네들이 딱 해서 이제 그때 그 내부 고발자가 딱 나와서 이제 내가 감옥 가도 좋으니 그러면서 저는 차명 계좌를 했습니다. 그리고 막 언론에 딱 인터뷰를 해. 근데 딱 보니까 윤건영 의원한테만 쟤 맞냐? 맞대. <laughs> 이야. 그러니까 니네 진짜 야비한 짓 했잖아. 진짜 야비한 짓 한 게 뭐냐면 여러분 그거요. 그 노무현 대통령 추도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추도식이 끝나고 나서 기사가 나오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거를 delay를 했어. 그래서 목요일 날 나올 기사였는데 추도식이 토요일이었는데 그래서 기사가 월요일 날 나오기로 했어. 그랬는데 이해찬이 거기서 추도식에서 그랬지. 노무현 재단을 덮쳐오는 검은 그림자가 있다. 그래서 내가 혁수야, 너랑 내가 검은 그림자 됐다. <laughs> 전혁수 기자. 그랬더니 전혁수가 그러네요. 그러고 기사 못 나올 것 같지 않아? 그랬더니 나온다. 월요일에 나오기로 약속했는데, 그리고 월요일날 기사가 안 나오고 전혁수는 회사에다 사직서 쓰고 그렇게 그러다가 나중에 또 아무튼 여러분들은 별로 마음에 안 들겠지만 전혁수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 그래서 회사 때려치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이제 다른 데서 기사가 나오고 그러면서 얘네들이 그때 알았지. 아, 노무현 재단을 열어봐서 아는 게 아니라 내부 고발자가 있었던 거구나. 그때 알았지. 그러고 이제 얘네들은 좆됐다 싶었겠지? <laughs> 그러고 이렇게 줄줄이 명예훼손으로 가는 거지. <laughs> 네. 그러니까 쟤네들 바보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탄핵 간다 mon다 이제 저러고 있는 거고, 참, 참 바보 같은 애들입니다. <laughs> 바보 같은 애들. 아이고. 아무튼 그렇고요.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 한동훈 장관은 취임 100일 돼 있는 현재 이것도 취임 100일 여론조사까지 해준 것 같아. <laughs> 지금 취임 100일째 범보수 대선 주자 1위다. 이런 상황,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고, 황희석은 오늘 송치가, 어제 송치가 되었고, 그리고 한동훈, 이게 오늘 보도가 많이 나와요. 100일이라고 보도가 많이 나오는데, 예, 요거 있잖아요. 딱 이거, 요거지, 요거 타이틀 중에서 제가 제일 눈에 띄는 건 이겁니다. 한동훈 앞에서만 서면 작아지는 169석 거대 야당. 이게 쪽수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쪽수가 문제가 아니라 질의 문제죠. 그러니까 오합지졸 169가 여포 하나를, 제가 그러잖아요. 제가 삼성 간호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게 내가 그게 장제원이겠냐 이준서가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동탁이면은 여포는 한동훈이겠지, 응? 여포가 장제원이겠냐 막 이런 <laughs> 얘기를 제가 했는데, 자, 이거 169명 쪽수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야. 일단은 패션 감각, 배도 안 나와야 되지, 머리숱도 좀 관리해야 되지, 꼰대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꼰대 같은 이미지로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면서 따박따박 반박을 당하니 한동훈한테 박살이 나는 거죠. 자, 한동훈 장관이 앞으로 이제 법무 영역 외에 또 다른 어떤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해 줄지에 대해서는 그거는 물음표지만, 일단은 법무부 장관, 그리고 이 법조 테두리 안에서 거의 민주당을 일명 요새를 얘기하면 처바르고 있는 거죠. 뭐 그런 풍경들, 이런저런 장면이 많이 나오고, 한동훈 장관 뉴스가 여러분 쏟아져 나오네요. 이게 제 컨텐츠에서도 한동훈 얘기만 했다 하면 조회수 많이 나오고, 언론들도 그런가 봐. 오늘 보니까 언론 법무부 장관 취임 100일이라고 이렇게까지 뉴스가 많이 쏟아져 나오나? 아무튼 그런 풍경입니다. 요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